안녕하세요. 라이온TV의 경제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라이온입니다. 드디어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가 초강수, 즉 유럽에서 미국에 여행 들어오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입국한 것을 금지하는 그런 조치를 취했습니다. 미국이 당초 예상과 달리 이 코로나가 중국에서 출발해서 일본, 한국 그리고 유럽 일부에만 퍼지는 걸로 예상을 했는데 경제 대국인 미국까지 이제 확산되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더 이상 이렇게 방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더구나 11월에 대선이 지금 트럼프한테 코앞에 다가왔기 때문에 이 코로나가 미국 전역으로 확산되고 그로 인해서 미국의 정치를 비롯한 경제 상황이 악화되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상당히 좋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트럼프가 드디어 칼을 끄집어냈습니다. 자, 그 중요한 내용을 보면은 도널드 미국 대통령이 코로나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서 유럽 26개국에 대해 입국 금지 조치를 단행했다. 미국이 전쟁이나 질병 등 어떤 이유로든 유럽 대부분의 국가에 대해 전면적 입국 금지 조치를 내리는 것은 역사상 유례가 없다는 겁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백악관 집무실에서 대국민 성명을 통해서 코로나에 대한 대책을 밝히면서 대서양 넘어 유럽인들이 아메리카 미국에 오는 것을 차단하는 그런 조치를 했습니다. 이것은 당장에는 미국의 항공 관광 산업에 대한 줄도산 공포가 우려되고, 그 다음에 항공 뭐 이런 것들은 특히 유가, 기름과 관련되기 때문에 항공이나 관광산업 이런 등등이 만약 위치되면 그에 따라서 유가도 하락되고 유가 관련했던 사람도 도산되는 그런 줄줄이 어떤 도산의 우려가 주어집니다. 당초에 한국에서의 특히 가장 대표적인 대장 주인 삼성전자가 한국에서의 코로나가 어느 정도 진전이 이제 차단되고 그것이 기세가 꺾이면은 보통 예상하기를 3월 말 정도에 코로나가 확진자가 이제 급진적으로 발전한 것이 어느 정도 추세 꺾일 것이고, 그를 기점으로 해서 삼성전자 등 한국의 어떤 주식이 반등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때 그렇게 얘기를 한 것은 미국에서 이 코로나 이렇게 심각하게 확진자들이 많이 늘어나는 것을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서 한 얘기인데 지금 좀 달라졌습니다. 왜냐하면은 한국에서의 어떤 증시 상황이라는 것은 미국의 어떤 증시, 주식 시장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겁니다. 즉 미국의 주식이 떨어지면은 당연히 한국에서도 코스피 주식 시장이 침체에 가라앉는 겁니다. 따라서 한국에서의 그 삼성전자를 비롯한 한국의 주식시장이 다시 반등하기 위해서는 한국에서의 코로나가 진정될 뿐만 아니라 미국에서의 코로나가 확진자가 계속 늘어난 것이 그 기세가 꺾여야만이 이제 가능하다는 거죠. 물론 그 미국 그 트럼프 대통령은 유럽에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그 입국 제한 조치를 한시적으로, 즉 30일을 기한으로 이렇게 발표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이 3월 13일이기 때문에 30일이면 넉넉 잡아서 4월 중순경이나 말경이 돼야 미국 그 트럼프가 그 유럽에서 미국으로 돌아오는 금지 조치를 비롯한 여러 가지 경기 부양책의 어떤 그 효과가 결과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특히 주식 투자를 하는 그런 한국의 라이온TV 시청자 여러분은 당초처럼 3월 말을 기준으로 해서 그때까지 뭐 분할 매수 이런 전략을 바꾸어서 미국에서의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는 것을 그 결과가 나타날 수 있는 4월 중순이나 말까지 더 대기하는, 관망하는 상황을 갖다 유지해야 될 것 같고요. 전문가들은 그 경제신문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코로나 한 달 만에 27%의 폭락했다고 얘기를 하면서 이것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그동안 금융위기 이후 2009년 금융위기 이후 한 10년 동안 강세장이 계속 지속됐는데 지금 한 달 만에 미국 증시가 27% 이렇게 폭락한 것이 일시적인 그 하락 현상인지, 안 그러면은 강세장이 꺾이고 대세 하락 전환으로 일 것인지 판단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때까지 주가 하락률이 20% 초과하는지를 갖다가 그 하나의 어떤 그 판단 근거로 삼았는데 타이틀 기사에 나온 것처럼 미국 증시가 27% 폭락했다는 것은 벌써 20%를 초과하기 때문에 미국이 이제 대세가 꺾이고 하락장에 접어들었다고 이렇게 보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전문가들이 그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 증시에 영향을 받는 한국 주식시장도 이제는 장기 침체 국면에 들어오는 게 아니냐. 초반에 코로나가 한두 달 안에 정리될 것으로 예상했던 많은 전문가들은 생각을 바꿔서 금융시장이 6개월 이상 침체될 수 있다고 말했다. 이번에 코로나 이슈가 단순 전염병이 아니라 실물 경제에 직격탄을 가해 최악에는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다는 판단 때문이다. 미국 증시는 현 시점에서 추가 하락 시 대세 하락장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우세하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런 게 또 기사가 납니다. 최근 그 저금리 기조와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갈 곳을 잊은 그 유동성 돈들이 화폐가 주식 시장으로 향해 개인 매수가 계속되고 있는데 사태가 장기화될 수 있는 만큼 최소 6개월 정도는 상황이 호전되지 않을 것을 보고 접근해야 된다는 거죠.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2009년도 세계 금융위기 당시에 코스피 대세 하락장이 10개월 내에 11개월 정도 지속되는데 이번 코로나 사태의 경우에도 이에 맞먹는 수준으로 하락이 이어질 수 있다는 얘기다, 이런 것이 기사에 실렸는데, 따라서 다시 정리를 해서 한국에서의 코로나만 어느 정도 그것이 진정이 되면 3월 말 정도로 해서 그 삼성전자를 비롯한 한국의 주식이 반등이라고 했는데, 지금 이제 코로나가 한국에 뿐만 아니라 가장 큰 세계 시장인 중국을 포함하여 미국까지 코로나가 이제 확산되었고, 이 코로나는 과거의 사스와 달리 사스가 세계에 퍼질 때만 해도 중국이 세계 시장에 차지하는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지금 중국의 시장이 스탑되어 버리면 세계의 모든 공급이 대부분 문 닫을 정도 아주 심각한 상황이다. 즉 사스 때와는 달리 지금 코로나 이 사태에서는 중국 경제 비중이 훨씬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코로나는 사스나 뭐 신종플루보다는 확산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점에서 과거의 어떤 그런 바이러스로 인한 경제 위기와는 뭐 비교할 수 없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 코로나는 그 코로나 갖고 오는 그 경제적인 타격 데미지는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세계 경제가 회복되는 데는 더 많은 시간이 걸린다. 결론적으로 라이온 TV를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예를 들어 삼성전자를 비롯한 자신이 이제 주목하는 어떤 주식이 언제 반등되는가를 볼 때 있어서 3월 말이나 4월 초로 이렇게 단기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좀 더 보수적으로 파악한다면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30일간의 여행 조치를 취했던 4월 말 정도의 그 효과가 드러날 때까지 좀 더 관망 대기를 하면서 분할 매수의 자세를 유지를 하거나 좀 더 보수적으로 본다면은 그 6개월 정도가 더 지나야 이런 경제 회복이 이루어진다고 관망할 경우에는 9월 말이나 10월까지 관망하면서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어떤 주식에 대해서 좀 더 신중하게 분할 매수를 접근해야 자신의 소중한 자산을 갖다가 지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라이온TV의 라이온이었습니다. 바이바이.